팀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라멜로 볼이 건강을 유지하면서 내심 동부 컨퍼런스의 복병을 꿈꾸고 있는 샬럿 호네츠가 직전 인디애나전에서 시즌 첫 패배를 당한 보스턴을 만납니다. 아무리 원정팀 보스턴이 연장 혈투까지 치렀다고는 하나 전력만 보면 홈팀 샬럿의 열세가 뚜렷한 게 사실이었기에 결국 그들이 믿을 건 라멜로 볼의 슈퍼스타 모드였는데요. 지난 인디애나전에서 상당한 기복을 노출했던 브라운과 테이텀이 오늘은 경기 첫 득점을 빠르게 신고한 가운데 라멜로 볼도 상대의 부담스런 수비 앞에서 3점을 터뜨리는데요. 다만 샬럿이 홈팬들 앞에서 선전을 하려면 누군가가 도와줘야 했고 브랜든 밀러가 없다면 마일스 브리지스가 그 역할을 해야 했죠. 여기에 테이텀을 상대로 한 조시 그린의 끈덕진 수비가 더해지며 홈팀은 일단 초반 분위기 싸움에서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특히 보스턴 입장에서 고민이었던 건 제일런 브라운의 기복이었고 야투 난조와 실책이 겹친 브라운의 출발은 꽤나 더뎠는데요. 그러나 원정팀은 데릭 화이트와 즈루 할러데이가 연속 3점을 터뜨리며 자신들이 특정 선수들에게 의존하는 팀이 아님을 다시 알려줍니다. 테이텀이 중심을 잡아준 보스턴은 조금씩 리드폭을 벌려나갔고 보스턴이 10점 차로 달아나는 데 걸린 시간은 1분이 되지 않았죠. 자칫 홈팀이 초반부터 크게 무너질 수 있는 위기였는데요. 하지만 최근 샬럿의 벤치 에이스로 성장한 트레맨은 투입되자마자 본인에게 기대하는 외곽 지원을 한 차례 보여줬고 의외로 샬럿은 세컨 유닛들이 섞인 구간에서 추격의 발판을 만듭니다. 그런데 막상 다시 들어온 라멜로볼이 지나친 난사를 하던 사이 제이슨 테이텀의 초반 점퍼 감각은 볼과 매우 비교되었고 테이텀이 3점 폭격에 이어 슈팅 파울 획득까지 시전하면서 결과적으로 보스턴은 1쿼터를 아주 넉넉하게 앞서 나갑니다. 샬럿 입장에서는 2쿼터 분위기 반전이 매우 절실했는데요. 세스 커리가 점퍼와 3점을 섞어주며 만만찮은 화력을 시전하던 홈팀은 1쿼터에 기복에 시달렸던 라멜로볼도 다시 컨디션을 찾아나갔고
Experience as well, too. Oh! He's found his stroke here in the second quarter.
들쭉날쭉한 그의 3점 감각도 돌아오고 있는 건 하나의 변수였습니다. 이제 0점을 잡았는지 볼은 타임 이후에도 back-to-back 3점을 터뜨렸죠. 다만 외곽 대결에서 보스턴이 밀릴 팀은 당연히 아니었고 심지어 조던 월시마저 시즌 첫 3점을 성공시킨 보스턴은 상대 추격에도 불구하고 two possession 이상 격차를 사수합니다. 게다가 보스턴은 공격뿐 아니라 상대 턴오버를 유도하는 데도 진심이었고 가뜩이나 전력 열세인 샬럿이 연속 실책을 쏟아내는 동안
And Nick is slow to get up. It's going to lead to a Brown dunk. Good golly.
테이텀이 쉬고 있는 구간에 1옵션을 맡은 브라운이 힘을 내며 보스턴은 어느새 다시 15점 차 넉넉한 리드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사실상 수비를 포기한 샬럿은 화력전으로 승부를 걸었으니 트레맨과 라멜로볼 백코트는 보스턴에게도 상당한 부담을 줬고 조던 월시를 사실상 버려두는 홈팀의 작전이 성공하는 사이 이 무렵 샬럿 선수들의 야투율은 보스턴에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특히 트레맨의 공격 리듬이 살아난 건 분명 호재였는데요.
여기에 데릭 화이트를 완벽하게 진압한 맨의 수비는 확실한 모멘텀이 필요한 샬럿에게 중요한 장면이었고 공격 대 공격으로 맞불을 놓은 홈팀은 4점 차로 바짝 따라붙습니다. 한때 15점 차로 밀린 걸 감안할 때 이는 놀라운 반전이었죠. 그나저나 두 팀 모두 전반전 득점력이 엄청나네요. 한편 브라운이 득점에 비해 슛감이 좋지 않은 건 보스턴의 고민이었고 그들의 자랑이던 외곽 성공률이 떨어진 것도 문제였는데요. 물론 보스턴은 어떻게든 two possession 정도의 리드폭은 사수했고
Tatum, oh my goodness. Gorgeous footwork for Jayson.
무리한 점퍼 대신 환상적인 Euro step을 시전해낸 테이텀은 흔들릴 수 있던 보스턴의 중심을 잡아주나 했는데요. 이때 샬럿은 다시 한번 트레맨을 빠르게 벤치에서 꺼내들었고 연속 득점을 몰아친 그가 감독의 기대에 완벽히 부응하는 사이 뜨거웠던 테이텀의 슛감이 쿼터가 끝나기도 전에 식어버리더니
Pass in tight quarters leads to the run out. Oh, he missed it!
이때 나온 할러데이의 덩크 실패는 보스턴에겐 충격이었습니다. 이 장면으로 샬럿의 기세는 더욱 거세질 수밖에 없었고 패닉에 빠진 원정팀 선수들의 야투가 급격히 떨어져 버리자 game changer 그 이상을 해주던 맨이 중요한 putback 득점을 올려놓더니 볼이 벤치로 들어간 샬럿의 에이스는 사실상 트레맨이었죠. 아직 극초반이지만 맨의 기량 발전상 수상도 가능해 보이네요. 이럴 때 찬물을 뿌려야 할 테이텀의 0점은 급격히 흔들려갔고 결과적으로 보스턴이 역전을 내준 건 아니었으나 이 정도면 샬럿의 대단히 훌륭한 쿼터 마무리였습니다. 이후에도 홈팀은 드래프트 6pick으로 지명된 살룬의 3점 지원과 라멜로 볼의 꾸준함으로 그야말로 턱밑까지 따라붙는데요. 디펜딩 챔피언 보스턴은 리드 수성 능력을 시전하긴 했으나
Good catch by Musa. LaMelo from the corner. Oh, my goodness!
틱톡에 누구보다 진심인 볼이 자세가 무너지는 와중에 기묘한 3점을 터트리며 가뜩이나 흔들리던 보스턴 선수들의 멘탈을 어지럽게 했고 설상가상 마줄라 감독은 테크니컬 파울까지 선언받는데요. 오늘 경기를 통틀어 가장 흥미로운 순간이 나온 가운데 좋지 않은 슛감을 인지한 브라운은 상대 골밑을 파고들었고 똑같이 응수하려던 그랜트 윌리엄스의 시도는 블록당합니다. 한때 팀 동료였던 윌리엄스와 화이트의 희비가 엇갈리네요. 이러면서 홈팀은 추격 그 이상의 것을 만들지 못하였고 승부처가 되자 보스턴의 수비 집중력이 크게 좋아집니다. 여기에 벤치에서 나온 퀘이타마저 화끈한 리버스 덩크를 꽂아 넣으며 동점 직전까지 갔던 샬럿의 추격세는 한풀 꺾이는데요. 게다가 중요한 타이밍에 윌리엄스는 오펜스 파울마저 저질렀죠. 역시 클러치로 접어드니 두 팀의 클래스 차이가 드러나네요. 설상가상 라멜로볼마저 흐름을 끊어주는 득점을 올리지 못했고 힘겹게 고군분투하던 트레맨의 레이업 시도 또한 저지당합니다.
일찌감치 팀파울 상황에 놓여있던 샬럿 입장에서 선수들의 쓸데없는 반칙이 적립되는 건 최악이었습니다. 이 무렵 심판진의 소프트콜이 아예 없던 건 아니었으나 그렇게 홈팀이 자신들의 한계를 조금씩 드러내던 순간 아직 그들에겐 3분이라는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었고 수비가 연속 성공되며 흐름이 바뀔 여지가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때 나온 맨의 무리한 패스는 꽤나 치명적이었고 이를 놓치지 않은 할러데이의 3점은 샬럿의 희망을 꺾어버립니다.
Brown layup spins off the cylinder. Oh, and Grant Williams, that was
이후 분노했는지 윌리엄스는 테이텀에게 몸통 박치기를 해버렸죠. 보스턴에서 상당히 오랜 시간을 같이 뛴 게 무색하네요. 이 장면은 아무리 봐도 고의성과 위험성이 모두 명백했기에 심판은 그랜트 윌리엄스에게 flagrant foul 2를 부여했고 4쿼터 내내 트롤짓만 하던 그는 코트에서 물러납니다. 주전 센터인 리차드스의 부상으로 윌리엄스가 계속 뛴 게 문제였네요. 이로써 샬럿의 희미한 가능성이 사실상 사라진 가운데 이를 확정이라도 하듯 라멜로 볼마저 파울아웃 당합니다. 심지어 테이텀을 향한 볼의 3점 슈팅 파울 또한 landing space 침범으로 flagrant foul 1이 선언되었죠. 매우 어수선하던 분위기를 잡아줘야 할 팀의 에이스가 오히려 자신의 손으로 패배를 확정시키고 있네요. 순식간에 제이슨 테이텀은 자유투 5개를 쓸어 담았고 상대가 잘한 것도 있지만 자신들의 파울로 자멸한 샬럿은 오랜만에 사람 샬럿 모드를 작동하고 맙니다. 이 와중에 어이없는 실책까지 추가한 홈팀은 경기를 마무리했고 매우 접전이었던 경기는 순식간에 보스턴의 낙승으로 종료됩니다. 디펜딩 챔피언 보스턴은 수많은 위기에도 불구하고 우위를 지켰고 보스턴이 자신들의 리드 수성 능력을 확실히 과시한 사이 가뜩이나 승부처에서 어려움을 겪던 홈팀 샬럿은 멘탈 관리에 실패하며 그야말로 와장창 무너지고 맙니다. 젊은 선수들이 주축인 팀의 안 좋은 예시를 제대로 보여줬네요. 승부를 떠나 이런 매너 없는 행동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